네, 세대를 막론하고 에스엔에스로 자신의 생활을 공유하는 것이 일상처럼 됐습니다. 특히 국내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은 방대한 개인들의 생활 정보를 담고 있어 악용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요. 하지만 피투피와 크라우드 펀딩 같은 핀테크 업체들은 이 페이스북을 훌륭한 조력자로서 신용평가와 홍보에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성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피투피 금융업체 렌딧에 대출을 신청한 A씨는 신용평가 결과 다른 모든 금융기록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소득 대비 부채 수준이 다소 높았습니다. 대출 여부를 놓고 고민하던 렌딧은 A씨의 페이스북 데이터를 분석했고 A씨가 사회초년생으로서 계약직에서 정직원이 된 지 오래되지 않아 소득이 적게 신고됐고 부모님의 갑작스런 병환으로 고금리 카드론 등을 사용한 것이 부채의 원인임을 확인했습니다. 렌딧에서는 A씨의 현 상황을 신용평가에 추가 반영해 대출을 승인했고 A씨는 대출 이자를 백만 원 가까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자율도 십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였지만 최근 벤처기업으로 이직하면서 증빙소득이 하락하고 기존 부채도 있어 대출 한도가 부족했던 B씨도 에스엔에스 데이터 분석을 통해 대출 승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존 회사에서 좋은 실적을 냈다는 점과 부인 역시 전문직 종사자라는 점이 반영돼 상환 여력 점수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자율은 구 퍼센트포인트 낮아졌고 백십오만 원의 이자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A씨와 B씨 모두 현재 연체 없이 안정적으로 대출 상환 중입니다. 렌딧은 현재 대출 신청 시 페이스북 정보 수집에 동의한 신청자에게는 대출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 낮춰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스엔에스 정보 분석 수준을 개인의 환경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띄어쓰기, 맞춤법 등을 통해 개인의 성향까지 분석하는 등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피투피 업체 어니스트 펀드도 현재 에스엔에스 등 비금융 데이터를 신용평가에 활용하는 모델을 개발 중입니다. 피투피 업체들이 이처럼 페이스북과 에스엔에스를 상환여력 평가에 활용하는 이유는 대출자의 상환 능력을 보다 면밀하게 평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앞으로는 저희가 조금 더 비금융 데이터들을 집적을 하고 심사 모델이 좀 더 고도화된다라고 하면은 금융 데이터를 보완할 수 있는 비금융 데이터 쪽의 비중이 점점 더 커질 거고요. 좀 더 많은 분들이 대출의 승인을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업체 와디즈에서도 페이스북을 이용해 펀딩을 중개하고 있습니다. 지지 서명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와디즈 홈페이지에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이 진행될 때 자신이 투자하고 싶은 업체 페이지에 들어가 지지 서명을 클릭하면 일 인당 한 번 개인 페이스북에 업체 정보와 펀딩 내용이 공유됩니다. 응원하고 싶은 업체나 펀딩 프로젝트가 있다면 꼭 투자를 하지 않아도 지지 서명을 할 수 있습니다.
지지 서명 건수에 따라 업체의 펀딩 수수료가 할인되는데 사천 건 이상이면 수수료 영 퍼센트가 됩니다. 지지 서명 건수로 업체의 가능성도 판단하고 페이스북 공유로 추가 비용 없이 마케팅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제도입니다. 고려대학교 앞 명물이었던 영철버거도 사업 재개를 위한 펀딩 당시 구백 건의 지지 서명을 받아 수수료 사 퍼센트를 할인받았습니다. 개인들의 힘으로 대출과 펀딩을 하는 핀테크 업체들이 그 뿌리라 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해 정교한 금융 서비스를 발전시켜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